반갑습니다. 파란하늘파란세상입니다. 오늘은 오전 한탕 어, 울산에서 양산 통도사까지 어, 십일 점 오 톤 탱크로리 어, 한 대를 잡고 십만 원을 잡고 어, 양산 출발합니다. 이 차는 어, 역사 속으로 사라집니다. 이제 어, 수명을 다해가지고 <laughs> 어, 수명을 다해가지고 자, 고인의 명복을 빌겠습니다. 타이어는 아이고야, 왔다, 주유차라 가지고 <laughs> 엄청 탱크, 주유 탱크가 엄청 크네요. 아이고, 으치. 아, 유압이 아직 구밖에 안 차오네. 야, 이 기름도 넣어야 되고. 자, 옛날, 옛날 차들은 이렇게 핸들이 이만합니다. 와, 진짜. <laughs> 아, 오늘도 일 번 파랑, 그리고 달고나 빵 대신 쿠키, 일 번을 응원합니다. 야, 참 역사 속으로 사라지는 이 우리 탱크로리 차량, 이제 좀 더, 더 좋은 차로 우리 기사님이 차를 구입했겠죠. 어, 대한민국 현대 대우 쌍용차 더더더 흔해라 더센 현대. 아우, 오랜만에 봅니다. 대우마크. 아, 자, 여기 이제 여기는 사이드 파킹이 요겁니다. 요거 요게 이제 이러면 파킹이 풀리는 거고요. 이렇게 당기면은 이제 파킹이 걸려 있는 상태가 되는 겁니다. 야, 진짜 오래됐습니다. 기아는 이 변속기아는 이렇습니다. 저 엔진 소리는 그렇게 뭐 나쁘진 않네요. 아무래도 뭐 에스케이 차량이다 보니까 주유를 납품하는 차이기 때문에 어, 상당히 그래도 괜찮습니다. 기아도 시동도 잘 걸리고. 아이고, 반갑습니다.
이 양반이 정사갓 외발 힐, 힐로 전국여행입니다. 파란하늘파란세상입니다. <laughs> 반갑습니다. 자, 오늘도 한표 대구, 부산, 경북, 마산, 울산 더더더 흥해라. 오늘은 양산, 양산에서 제가 응원을 해야 되겠네요. 자, 오전 한탕 울산에서 양산 통도사까지 십만 원 렛츠고. 오늘 투표도 하셔야 되겠죠? 사전투표. 어, 일 번, 삼 번, 구 번 더더더 흥해라 이백이십 석 가자! <laughs> 이상으로 파란하늘파란세상 영상을 모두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나중에 뵈어요.